으하! 의학도서관 의도입니다. 오늘은 의도가 동의보감을 공부했던 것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동의보감은 한의학에서 빼놓고 얘기할 수 없는 책인데요. 저는 동의보감 최고 권위자인 경희대 한의대 김남일 교수님 밑에서 십 년 가까이 동의보감을 공부했습니다. 남산당 출판사에서 나온 원본 동의보감으로 공부했습니다. 보시다시피 한자가 많은데요. 글자가 아주 작은 게 보이지요? 이게 원래 크기를 사분의 일로 축소해서 그렇습니다. 즉, 원래 책의 사 페이지가 한 페이지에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책이 칠백팔십칠 페이지니까 원래는 삼천 페이지에 달하는 방대한 내용이지요. 여러분들 중 동의보감을 모르시는 분은 없을 텐데요. 이 책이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는 잘 모르실 겁니다. 동의보감이 편찬되게 된 경위와 같이 이름의 유래는 서문과 집례를 통해 살펴볼 수 있는데요. 먼저 서문을 보도록 합시다. 동의보감 서 의자 아언 헌기, 헌기 상궁천기, 하극 일리, 의 불소로 기술, 이유차 설문전한, 수법 후세, 즉 의지유서, 권류원제. 헌원은 황제의 다른 이름이고 헌원과 기백은 황제내경의 등장인물입니다. 너무 전문적인 내용은 스킵하고 동의보감의 편찬 과정에 대해서만 살펴보도록 합시다. 상자창월, 하체 유장주의, 백가계기, 론설분년, 표절서여, 쟁립문호, 서익다이 술익회, 기여 영추 곤지 불상경정자 선의. 책은 많아졌는데 뭘 봐야 하는지 모르게 된 것이죠. 우리 수험생들도 교재는 많은데 무슨 책을 봐야 할지 모르겠죠. 옛날에는 수학의 정석과 성문 기본 영어만 보면 됐었는데 말이에요. 세지용이, 불회국리, 혹폐경훈이 호자용, 혹니고상이 부지변, 현어재택, 실기관건, 구이활인이 살인자 다이. 인강 선생님이 교재 연구를 제대로 하지 않아서 잘못된 내용을 가르치면 수험생들이 시험을 망친다, 이 말입니다. 아 선종대왕, 이리신지법, 추제중지인, 류심의학, 진념민막.
어라, 왜 선종대왕이지요? 임금님 이름을 보면 조가 있고 종이 있지요. 이건 임금님 사후에 붙이는 이름으로 묘호라고 합니다. 조는 왕업을 창업하거나 새로운 기틀을 잡은 임금에게 붙이는 묘호이고, 종은 왕조를 넘겨받아 잘 다스린 임금에게 붙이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조가 조금 더 좋다는 평입니다. 선조는 원래 선종이었는데 임진왜란이라는 국난을 극복한 공이 있어서 이후에 선조로 묘호가 바뀌게 됩니다. 상어 병신년간 소 태의 신 허준 교활 근시 중조방서 계시 초집용쇄 부족관미 의 부취제방 집성일서. 천오백구십칠 년에 정유재란이 발발합니다. 천오백구십육 년은 그 사이로 명과 일본이 강화 협상을 하면서 전쟁이 소강 상태에 있었습니다. 전란으로 인해 국토가 황폐화되고 수많은 백성들이 죽게 된 상황에서 백성들의 건강을 돌볼 수 있는 의서 편찬이 국가적으로 절실한 상황이었습니다. 차인지질병, 계생어 불선조섭, 수양위선, 약석차지, 제방호번, 무택기요. 동의보감의 독창성 첫 번째, 양생을 약과 침보다 강조했습니다. 이는 이전의 다른 의서에서는 보기 힘든 구조로 다른 의서들은 질병과 그에 대한 치료법만을 적은 것에 비해 동의보감은 예방의학을 강조했습니다. 따라서 동의보감의 첫 부분은 양생법부터 시작합니다. 이미 병 걸리고 나서는 치료하기가 힘들죠. 병 걸리기 전에 미리미리 예방하는 것이 시간과 돈이 더 적게 듭니다. 궁촌벽황무의약, 이요절자 다, 아국향약다산, 이인불능지미, 의 분류 병서향명, 삼인이지. 여기까지가 선조의 말입니다. 책이 있으면 뭐합니까? 대부분의 백성들은 읽을 수가 없는데 그렇다고 의사들이 넉넉한 것도 아니고 동의보감은 이런 백성들도 약재를 찾아볼 수 있도록 약재 옆에 한글을 병기했습니다. 한번 살펴보시죠. 녹용, 사슴의 갓, 내민, 뿔, 사슴이 가득 내민 뿔 이런 뜻이죠. 이 점은 동의보감의 뛰어난 독창성을 나타내는 두 번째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의서 편찬을 명한 선조의 혜안을 살펴볼 수도 있군요. 준, 태여, 유의, 정작, 태의, 양예수, 김응탁, 이명원, 정례남 등, 설국찬집, 략성근계, 치정유지란, 제의성산, 사수침. 천오백구십칠 년 정유재란이 발생하고 모든 의사들이 런했습니다. 어라, 동의보감을 허준 혼자서 지은 게 아니네. 그런데 왜 허준하면 동의보감이고 동의보감하면 허준이지? 다음을 보시면 알게 됩니다. 걸후, 선왕 우교 허준, 독이찬성, 잉출 내장방서 오백 권, 이자, 고거, 찬 미반이 용어 빈천. 동의보감의 특징 세 번째, 가장 중요한 특징이죠. 왕실 서고에 있던 의서 오백 권을 참고했다. 의서 오백 권이면 그 당시 조선에 알려져 있던 동아시아의 모든 의서를 참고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즉, 동의보감은 십육 세기까지의 동아시아 의학을 집대성한 책입니다. 본문을 보면 알 수 있는데 모든 내용의 출처를 다 달아놓았고 이쪽 저쪽 중복되는 내용에는 하이퍼링크를 달아놓았습니다. 하이퍼링크 알지요? 탁 누르면 다음 내용으로 연결되는 어떤 내용을 보고 있는데 더 살펴볼 내용이 있으면 허준 선생님께서 어디 어디를 참조해라고 딱 적어 놓으셨습니다. 이는 이전에 다른 의서에서는 볼 수 없는 편집 방식입니다. 단순히 여러 의서의 내용을 짜깁기 한 게 아니라 십육 세기에 삼천 쪽에 달하는 방대한 내용을 한 사람의 관점으로 소화해서 일목요연하게 체계적으로 그것도 한문으로 정리해낸 게 정말 대단한 것이지요. 지, 성상 즉위지 삼 년 경술, 준시 졸업이 투진, 목지왈 동의보감, 서, 범 이십오 권, 상람이 가지, 하교왈, 양평군 허준, 증제선조, 특승찬집 의방지 명, 정년담사, 지어 찬적 류리지중, 불패기공, 금내편질 이진.
익령 선앙명찬지서 고성어 과매 사복지후 여불승비감 기 사준 태복마 일필 이수기로 속령 내의원 설청침제 광포중외 의 명 제조 신 정구 찬서문 병지권수. 허준성님 동의보감 직구 상 받으셨네요. 태복마 일필, 지금으로 치면 벤츠 받은 셈이지요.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해석을 했고요. 이게 동의보감 목차입니다. 아까 서문에서 목차 만드는 데에만 일 년 걸렸다고 했는데 그럴만 하지요. 이어서 나오는 집례에서는 동의보감이라는 이름의 유래에 대해 살펴볼 수 있습니다. 집례는 허준 선생님께서 직접 쓰신 겁니다. 앞에는 스킵하고 뒷부분만 보도록 합시다. 왕절제 유언왈, 동원 북의야, 라견보 전기법, 이문어 강절, 단계 남의야, 유종후 세기학, 이명어 섬서운, 즉 의유남북지명상의. 동원은 앞에서 나온 이동원을 말하고 단계는 주단계를 말합니다. 원나라 때 중국의 전설적인 명의입니다. 이동원은 중국 북쪽에서 활동해서 그 학파를 북의라고 했고, 주단계는 중국 남쪽에서 활동해서 그 학파를 남의라고 했습니다. 아국 벽제동방, 의약지도, 불절여선, 즉 아국지의, 역가위지 동의야. 참 멋진 말입니다. 여기서 스웩과 flex를 느낄 수 있어야 합니다. 왜 그런고 하니 동의라는 네이밍을 통해 한국의학의 개념을 명확하게 정립했기 때문입니다. 중국의학을 수입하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한국의 기후와 풍토에 맞는 약재와 치료법으로 한민족에게 꼭 맞는 치료를 할 수 있다고 천명한 것이지요. 동의라는 말은 중국이 천하 가운데에 있다고 여기는 중화주의에서 비롯된 말이 아닙니다. 중국을 가운데라고 생각했다면 중국의학을 북의, 남의라고 하지 않고 중의라고 표현했겠죠. 오히려 한국의학을 동의라고 북의와 남의에 대등하게 놓음으로써 우리나라의 의학이 그 정도 수준은 된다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이는 한국의학의 주체성과 자부심을 드러낸 것입니다. 그렇다면 보감은 무슨 뜻일까요? 감자, 명조만물, 막도기형, 시이 원시 라견보 유위생보감, 본조공신 유고금의감, 계 이감위명, 의 존호차야. 거울은 만물을 다 비추죠. 금시서 피권일람, 길흉경중, 교여명경, 고 수이 동의보감 명지자, 모고인지 유의운. 이렇게 동의보감이라는 말의 유래를 살펴보았는데요. 책에 걸맞은 정말 멋진 이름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실제 동의보감 본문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공진단 조문을 살펴보도록 합시다. 공진단은 동의보감 허로문, 간허약에 나옵니다. 공진단, 범 남자 방당 장년이 진기유겁, 차내 풍부소약, 비허의연, 참조지약, 우의속계, 자익지방, 군품초중, 약력세미, 난견공효, 단고천원일기, 사 수승화강, 즉 오장자화, 백병불생, 차방주지. 쉽게 말해서 다른 보약이 안 들을 정도로 극도로 허한 상태에 공진단을 쓰면 눈이 번쩍 뜨일 정도로 빠른 효과를 볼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수험생 체력 보강, 집중력 향상, 소아 성장, 정력 증강, 노화 방지에 쓸 수 있습니다. 그럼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의보감의 가치는 십육 세기까지의 모든 동아시아 의학을 하나의 체계로 일목요연하게 집대성하고 예방의학을 중요시하고 일반 백성들도 쉽게 찾아볼 수 있게 하여 애민구휼의 정신을 담은 것에서 찾아볼 수 있으며, 동의보감이라는 이름 속에는 한국 한의학에 대한 자부심과 의학에 대한 모든 내용을 담았다는 허준 선생님의 심오한 뜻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의학도서관 체력의 비밀은 바로 이 공진단이라는 사실 기억해 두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으바!